대부분 여기 top에서 움직일 때 이 바지끼리 자꾸 이렇게 압박을 하시는 경우가 많죠. 그죠? 자, 이번에는 이제 압박을 하는 경우가 아니고 상대방 다리가 가벼운 친구들거나 좀 경량급의 친구들한테 공략을 많이 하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가볍게 쓰는 친구들은 허리가 잘 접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롤링을 다 잘해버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압박하고 돌려가면 너무 이제 유연성이 좋아. 그죠? 이번에는 어떻게 더 할 거냐? 내가 이 집게 손가락 만들고 상대방 이 뒤꿈치 쪽으로 공략을 많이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많이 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쪽 위에서 내가 밑으로 잡는 게 아니고 내가 밑에서 상대방 이 발목 쪽, 이 아킬레스 쪽을 올리는 연습을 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 유연성이 그대로 상대방이 유연성 좋은 애들은 쭉 이렇게 꺾이게 됩니다. 내가 아무리 들어가려고 해도. 그래서 집게 손가락 만들고 내가 이제 밑에서 자, 잡고 있다가 자, 밑에서 이걸 올려주는 연습 이렇게. 여기서 압박이 가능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 상태까지 만들어주고 뭐 할 거냐? 내가 사이드 살짝 옆으로 오시면서 무릎으로 내가 여기 압박 이렇게 압박, 무릎 압박. 그리고 손 놓고 이 한 손만 한 다리만 공략하면 되는데 뒤꿈치 이 레그 드래그 이런 식으로. 그죠? 압박 패싱까지 이렇게. 자, 이제 밑으로 이제 밑에 잡고만 있는 게 아니고 이제 밑에서 상대방 다리 끌어올리는 연습 이렇게. 그죠? 그리고 옆으로 와서 무릎으로 먼저 여기 다리 고정 시켰으면은 손을 바꿔줘. 하나, 이나 여기 바지끼 잡아주고 순간적으로 이 다리를 내 옆구리 쪽으로만 자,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죠? 무릎 압박, 골반 압박, 내 쪽으로 패싱까지. 자, 이제 다시 눕는 연습을 할 거예요. 내가 아까처럼 자, 잡아놓고 여기까지 대부분 잘 돼. 근데 이 다리를 내 배로 끌어오는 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굉장히 힘들어요. 왜 힘드냐? 상대방 이 다리 가만두지 않잖아. 막 다리 움직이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꺾기도 하고 뭐 잡았던 손을 어떻게 틀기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 다리를 고정시켜주기 위해서 뭘 하냐? 자, 여기까지 갔으면은 내가 자연스럽게 내 상체를 이 오금 쪽에 집어넣는 그 머리를 반대쪽으로 빠지게끔 이렇게. 이 다리가 내가 그냥 손으로만 잡는 건 유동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내 상체를 여기까지 눌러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 왔으면은 내 상체가 그대로 누르면 아까 내가 뭐 했어요? 아까 누우는 거 했잖아. 그죠? 똑같이 머리만 허벅지 밖으로 빠지면 돼요. 자, 하나, 둘, 이렇게 빠지시면 됩니다. 그 여자가 순간적으로 쑥 빠져버리거든요. 이때부터 상대방의 이제 공격을 시작하시면 되는데 벌써 제가 너무 유리한 상태예요. 왜? 내가 상대방의 레그 드래그 형식으로 만들어놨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아까 똑같이 어깨 목기 타이트하게 잡거나 혹은 내가 이제 이쪽 허벅지만 계속 빠지지 못하게끔 만들어주신 상태에서 팔꿈치 세워서 다리 밀고 무릎 꿇고 그대로 일어나시면은 됩니다.